저희 데이라이트에서는 이번 프로젝트에서 주거 경험의 전반적인 디자인 철학과 디자인 시스템 구축을 맡아서 사용자 조사부터 그런 디자인 원칙 도출하는 데까지 맡아서 진행을 했었습니다.
첫 이제 이 미팅 서로 이때까지 한 거를 이제 sharing하는 그 자리였는데, 근데 점점 이렇게 대화 나누면서 그게 아니라 익스피리언스, 여기 사는 분들의 하루 일상에 어떤 경험을 해야지 우리가 이제 좋은 하나의 주거 환경을 만들 수 있을까. 그때부터 이제 이 포커스가 <laughs> 이제 클리어하게 좀 방향이 잡힌 것 같아요.
네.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게 될까에 대해서 좀 상상을 해보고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.
네, 대단히 기뻤죠. 꼭 하고 싶은 그런 프로젝트 중 하나였고, 이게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하루하루 일상의 경험을 어떻게 공간을 어떻게 빛을 끌어내고 자연을 어떻게 풍경을 만들어주고 그거거든요. 그래서 대단히 좋은 기회였어요. 대단히 오랜 시간 동안 이 공동 한국에 있는 공동 주택이란 게 틀이 딱 잡혀 있잖아요. 그 틀에서 벗어나기 쉽지 않아요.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만 아니라 사실 몇 년 전부터 이 변화가 많이 있는 거죠. 1인 가구, 2인 가구도 점점 늘어나면서 주거에 대한 이 변화를 어떻게 이거를 이제 제공하는 쪽에서 해야 될까. 그게 대단히 중요한 이슈거든요. 우리가 많은 아이디어 낸 것 중에 그래도 하나하나씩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소비자도 이제 좀 항상 이 체인지에 대한 거, 새로운 변화에 대한 거 두려움이 많이 있으니까 하나씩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빠른 시간 안에 <laughs> 많이 익숙해진 디자인이 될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GS건설에서는 굉장히 사람 중심적인 관점에서 해법을 찾기를 원하셨던 게 저희한테는 너무 감사한 direction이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적어도 뭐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어디에서도 이 정도로 고객 경험에 대한 몰입을 해서 결과물을 내고, 저희가 만약 제공드리는 이런 도구들이 잘 내부에서 또 활용이 되고 확장이 된다면 굉장히 특별한 그런 경험을 자이의 고객분들이, 미래 고객분들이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